About two million Việt Nam đồng.
여러모로 심기가 불편하네. 아씨, 어이없어. 아, 이건가 보네? 어, 생각보다 크다. 십오 일간의 너무도 아쉬운 나트랑의 생활을 마치고 말레이시아로 넘어갑니다. 봅시다. 쬐끄만한 인천공항처럼 생겼다. 어, 잘 돼 있어.
맞아.
쿠알라룸푸르 맞아? 어, 이렇게 아무도 없네? Baby, no, no, no. 아씨. Yeah, but we don't have a return ticket.
야,
Yeah. <gasps> We go to Kota Kinabalu. So first flight is to Kuala Lumpur. We booked these two flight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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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걸 해결해야 될 것 같은데?
Different reservation number.
어허. 그리고 짐도 다 체크아웃 다 하고.
근데 이 짐은 안 맡기면 탈 수가 없어.
맞아.
아, 이 self transfer가 그 말인가 본데?
와, 이런 거 몰랐어. 어떡해. 에어아시아랑 그 에어 베트남 타고서 제 시간 도착한 적이 없어.
응.
또 이제 넘어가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이 체크인 과정을 거기서 한 번 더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천 케이면 얼마지? 육만 원이야?
육만 원.
와, 미쳤다.
하나당 육만 원?
Okay, it's about about two million Việt Nam đồng.
이 에어 아시아가 이 baggage가 진짜 미친 가격인 것 같아.
예. 우리 올 때도 에어 아시아 탔잖아.
에어 아시아 팔만 원 냈잖아. 한, 한 개당.
맞네, 올 때도.
그것도 flight가 두 개라서 십육만 원이라고 그랬어.
Can I pay cash and card? 어.
이 잔돈도 받아주시려나?
Only one? 아, only one이래. <laughs>
여러모로 심기가 불편하네. 아씨, 어이없어. 그거 왜 안 되는데? cash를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나머지 잔액을 cash 카드로 하면 되는 거를. 그게 뭐 어려워? 화나, 씨. 짜증나. <laughs>
You guys said it's nine fifty there. You you said nine fifty there and you come, I come here, you change to nine eighty.
Because of my mistake, I use nine eighty.
What mistake? Then can you reverse it and change it to nine fifty?
Okay, yes, thank you. Just moment for the receipt.
Yes. 나는 내가 단단히 화가 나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화난 언니를 보니까 아니었어. 스카이스캐너처럼 같은 루트인데도 여러 사이트들 중에서 싼 데를 추천해주잖아요. 시간이라든지 stopover가 얼마큼 되는구나 정도만 보고 예약을 했어요. 그리고 왔더니 티켓을 하나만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booking number가 다르다. 자기는 못 준다. 그래가지고 그 한 시간 반 동안 말레이시아 입국 수속도 해야 되지, 짐도 찾아야 되지, 그리고 domestic으로 또 넘어가야 되지, 근데 이 짐을 또 붙여야 되지? 이래가지고 뭐 너무 머리가 아파서 다른 이제 좀 높으신 분한테 우리가 물어보니 하는 얘기가 어, 온라인으로 체크인을 먼저 해놔라. 지금 셀프 체크인을 통해서 baggage를 빨리 보낼 수 있으니까 그런 스타일로 가라 라고 이제 얘기를 해줘가지고 그래 진짜 세 시간 일찍 오길 잘했다. 너무 어지럽다.
세 시간 일찍 와야 돼.
어.
아.
<laughs> 입국 심사를 마쳤는데요. 최고 빨리 엄청 가가지고 며칠 있을 거냐, 왜 왔냐, 이름 뭐냐 하고 도장 찍어주고 보냈어.
그런 걸 물어봐? 진짜?
근데 나 사진도 안 찍고 또 이거 소원 이것도 안 했어.
어, 그래?
어. To domestic airport.
Domestic uh, Asia.
Yeah. Yeah.
Uh, take a lift upstairs level three.
아, 오케이. Thank you. 어, 출발이다. 맞아?
근데 우리 가방 맡기고
출발.
Domestic airport ticket booth.
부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서로 다른 말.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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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으로 나가는 걸로 나왔다. C가, C가 삼은 아닐 거 아니야. 내려, 내려?
내릴까?
어, 잠깐만, 내릴게.
아닌 것 같은데? 아, 안 돼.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면 되겠어, 안 되겠어? Baggage check-in only.
S.
S. 아, thank you.
아, 오케이, thank you. 어.
<laughs> 야, 씨, 사람마다 말이 다 달라, 이거. <laughs> 진짜 셀프야. 우와, 우리 셀프로 하자. 어, 신기하다. 아, 이거, 어.
잠깐, 어, 한국어도 있어.
한국어도 있어?
탑승권을 스캔해달래. 하나.
어, 됐어, 나는. 조금만 확대해봐. 아, 수화물을 가지고 서비스 카운터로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맞겠지?
이게.
링깃 백팔십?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선생님, 차분히, 차분히. 백팔십? 어, 어, 싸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오케이. 우리 또 저거 해야 되니까. 어, 짐 검사 들어가 보겠습니다. 완전 safe입니다. 완전 safe.
Safe하다.
진짜 지하철 한 정거장만큼 떨어져 있었으면은 어, 너무 더 당황했을 것 같은데 이거는 뭐였지?
맞아.
이 비행기도 좀 연착이 되고 해가지고 여유로운 커피 한 잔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코타키나발루에 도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와, 왔습니다.